안녕하세요, underKG 에프제일치입니다. 오늘은 구글 픽셀 쓰리에이 엑셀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알아볼게요. 사실은 이름에서 보시다시피 구글 픽셀 쓰리에이의 XL 버전이에요. 뭐 크기 차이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요. 여하튼 더 큰 거니까 그냥 L이라고 부르기에는 조금 심심했나 봅니다. L은 라이터의 친구죠. 농담이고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그냥 픽셀 쓰리에이랑 거의 모든 게 동일해요. 구글은 정말 일도 바꾸지 않았는데 스냅드래곤 육칠공으로 칩셋도 똑같고 사 기가 램인 것도 똑같고 육십사 기가 storage인 것도 똑같아요. 다른 거는 화면 크기랑 배터리, 삼천칠백 밀리암페어로 배터리가 더 크다라는 것 정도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여기 픽셀 쓰리에이 리뷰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눌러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그것조차 누르기 싫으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기 때문에 아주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화면 좋아요. 자연스럽게 부스트, 색상 자동 조절 중에 선택할 수 있고, 구글이 직접 만든 폰답게 최적화가 엄청나요. 정말 뭘 해도 엄청나게 빠릿빠릿한, 이렇게 부드러워도 되나 싶을 정도로 최적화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스피커가 전면에 두 개 달려있는 본가 모델만큼은 아니지만 위에 하나, 아래쪽에 하나 스테레오로 달려있는데 이 소리도 빵빵하고요. 근데 픽셀이니까 제일 중요한 건 역시 카메라인데 이 부분은 워낙 중요하니까 조금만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정말 정말 엄청난 카메라의 정석과 같은 훌륭한 품질이에요. 밝은 곳에서는 당연히 잘 나오고요. 어두운 곳에서도 뭐 요즘은 더 밝은 렌즈들이 있지만 에프 일 점 팔로 밝은 편이고 오아이에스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출력이 안정적으로 나옵니다. 근데 이거의 최대 장점은 소프트웨어 기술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밝은 곳에서 찍을 때 뒤에 역광이 심하더라도 에이치디알 플러스가 있어가지고 얘한테 조금만 시간을 주면은 조도 차이를 굉장히 자연스럽게 처리하고, 특히 여기 더보기에서 보면은 야간 조명, 이게 나이트 사이트라는 기능인데 그냥 단순히 장노출을 하는 게 아니라 다중 레이어로 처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효과가 정말 엄청나요. 빛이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이렇게 어두운 곳에서 사진이 이렇게 나와도 되나 싶을 정도로 진짜 에이아이가 무서워질 정도로 사진이 엄청나게 밝게 나옵니다. 거기에 조금 더 대단한 건 인물 사진 모드인데 뒤에 렌즈가 하나밖에 없잖아요. 요즘은 두 개, 세 개 들어가는데 솔직히 성능 별로 안 좋은 거 세 개, 네 개 있는 것보다 이거 하나가 훨씬 낫습니다. 물론 촬영한 이후에 초점을 다시 맞추거나 심도를 조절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이건 동일하게 전면 카메라에도 적용이 됩니다. 사람의 머리카락 같은 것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따주고요. 근데 안타깝게도 요거는 사람에밖에 안 되고 전면 카메라의 품질 자체가 뭐 그렇게 특출난 편은 아니에요. 거기까지가 간단한 설명이고, 차이점을 말씀드리면 픽셀 쓰리에이 같은 경우는 십팔 점 오 대 구고 쓰리에이 엑스엘은 십팔 대 구예요. 그래서 조금 더 통통해 보인다고 할까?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죠. 그리고 큰 문제는 아니긴 한데 이게 플라스틱에 처리를 다르게 해가지고 위에는 유광이고 아래쪽은 무광이에요. 근데 요게 처리가 그렇게 매끄럽지가 않아요. 작은 거일 때는 별로 티가 안 나는데 큰 거에서는 면적이 넓어지다 보니까 이 매끄럽지 못하게 조금 더 눈에 띄는 편입니다. 배터리는 삼천 밀리암페어의 작은 거보다 큰 삼천칠백 밀리암페어가 들어가 있는데 생각만큼 오래가진 않아요. 화면 크기가 많은 걸 차지해서 그런 것 같아요. 화면 켜지면 여덟 시간 이십 분 정도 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저는 항상 엘티이를 쓰고 웹서핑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이거보다 더 오래 쓰실 수 있겠지만, 충전은 마찬가지로 아래쪽에 유에스비 C 포트로 십팔 와트가 들어가는데 삼십 분에 사십일 퍼센트, 한 시간에 칠십오 퍼센트, 한 시간 반에 구십육 퍼센트, 한 시간 오십 분에 완충이 됩니다. 작은 거보다는 십 분 정도 더 걸려요. 그래서 간단하게 결론을 말씀드리면 픽셀 쓰리에이 엑스엘도 굉장히 잘 만든 폰이에요. 물론 이제 버그라든지 불량 같은 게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만은 양품을 뽑으셨다는 전제하에. 근데 이게 작은 거보다 팔십 불이 비싸요. 사백칠십구 불이거든요. 그러니까 오십칠만 원 정도, 부가세까지 내면 한 육십삼만 원 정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작은 게 삼백구십구 불이니까 총 비용이 오십삼만 원 정도 나오던 거에 비해서 육십삼만 원은 생각보다는 부담이 되는 금액이죠. 거기다 배터리 격차가 그렇게 큰 것도 아니어가지고 결국에는 화면 큰 거 하나에 십만 원 정도를 더 투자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 오십삼만 원까지는 이것저것 참을 수 있어요. 방수방진 없는 것도 참을 수 있고 스냅드래곤 육칠공도 참을 수 있고 사 기가 램인 것도 뭐 그럴 수 있어요. 최적화가 좋으니까. 근데 육십삼만 원 정도가 되면은 기준점이 조금 달라지기 시작하죠. 육십만 원이 넘어가는 비용부터는. 이 가격대에서는 빠진 게 눈에 띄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 결론은 기계 자체는 굉장히 잘 만든 폰이지만 이 정도 가격대가 되면은 굳이 픽셀 쓰리에이 엑스엘을 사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작은 게 훨씬 더 마음에 들어요. 단순히 화면 크기 차이 하나 가지고 이 정도 금액을 더 투자할 필요는 대부분 경우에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참 만드는 입장에서도 곤욕일 거예요. 큰 거 성능 더 좋게 만들면은 왜 작은 거 성능 좋게 안 내주냐 그러고, 성능을 똑같이 만들면은 다 작은 거 살 거고, 그러니까 고민이 되겠죠. <laughs> 여하튼 그렇습니다. 잘 만든 폰이지만 저는 작은 게 더 마음에 들어요. 기계 자체는 좋아요. 혹시라도 구매하시면 후회하실 일은 없을 거예요. 여기까지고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아, 한국에서 브이오엘티이는 기본적으로는 안 됩니다. 방수방진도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그리고 네이버 티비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또 봬요. 끝!